안녕하세요. 네, 작곡가 박범훈입니다. 예, 사실 산조 음악은 예, 우리 특히 민속 음악의 대표적인 기악곡입니다. 예, 느린 진양 장단부터 빠른 휘모리까지, 또 그리고 어떤 산조에는 언머리 장단까지 포함된 일정한 장단에 짜여져 있는 즉흥곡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됩니다. 예, 말씀대로 흩어져 있는 가락을 모아놓은 것인데요. 예, 이 음악의 성격은 우리 역사 깊은 무속음악과도 깊은 관계가 있고 판소리하고도 관계가 있고, 그리고 민, 민요라든지 어떤 면에서는 가곡, 가사, 시조까지도 총망라해서 모든 음악의 특징이 포함된 그러한 기악 독주곡입니다. 이러한 음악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무용가들이 일찍이 산조의 춤추기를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음악 자체가 춤 그 자체입니다. 우선 장단 자체가 춤 장단이고, 그리고 그 장단이 느린 것부터 빠른 데까지 이어져서 그 장단을 바탕으로 해서 가락이 짜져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춤은 장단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그 장단을 기본으로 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춤 사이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춤이 바로 산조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국 춤의 기본물을 산조를 기본으로 해서 한국 무용의 기본 춤을 짜서 무용을 하기 전에 먼저 기본물을 산조춤을 먼저 추고 그러고 난 다음에 무용을 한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산조 음악의 특징은 짜여진 장단을 잡혀놓고 그 장단에서 최대한의 자유를 찾는 그러한 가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음악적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무용 역시 짜여져 있는 장단을 기반으로 해놓고 그 장단을 가지고 그 장단을 타면서 춤을 추는 데에 그 매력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산조 춤하고 같이 어우러졌을 때에 다른 음악에 추는 춤하고 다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 음악을 할 줄 아는 사람, 광대는 장단을 잡혀놓고 놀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기본 장단을 딱 지켜놓고 그 장단 위에서 자유로운 춤가락, 자유로운 가락을 찾아서 연주를 엮어나가는 그러한 음악적 특징을 바로 이야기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춤의 기본은 산조춤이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산조 음악의 특징을 무용가들이 제일 잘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에, 모든 음악에 춤을 다 추셨기 때문이지요. 에, 그 중에도 정말 춤과 잘 어울리는 그러한 음악을 고르라면 역시 에, 장단에 짜여져 있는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러한 산조 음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시고 무용음악을 함께 했던 옛날 무용가 선생님들 중에서 대부분 다 산조춤을 추셨습니다. 그거는 아마 춤의 기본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산조의 어느 장단을 선별해서 춤을 추시기도 했지만 일단은 기본무처럼 느린 진양부터 빠른 휘모리까지 전체를 다 춤으로 구성해서 추신 분들이 많습니다. 한국 무용을 전공하신 옛 선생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거의 다 산조춤을 추셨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한용숙 선생님은 물론 살풀이 춤을 기반으로 해서 뭐 다양한 춤을 추신 분이지요. 근데 바로 이 살풀이 춤이라는 게 산조춤과 맥을 같이 합니다. 산조는 이제 진양부터 시작을 하지만 살풀이는 굿거리 장단부터 시작을 하기도 하고요. 또 도살풀이는 육박으로 시작을 하기도 하고 장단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만은 역시 산조춤 그러면 대부분 다 진양서부터 춤을 추는 게 정도입니다. 그런데 살풀이 춤이라고 하면 진양은 좀 너무 느리니까 살풀이 장단부터, 즉 굿거리 장단부터 시작을 하는 춤을 살풀이 춤이라 그러고, 또 진양은 산조춤은 일정한 장단에 딱 짜여져 있지만 살풀이 춤은 살풀이 장단에 연주자들이 즉흥으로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가락을 연주할 때마다 똑같지가 않고 같은 장단에 다양한 가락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즉흥춤을 추시는 분들은 산조춤보다는 살풀이 춤을 추기를 원합니다. 그 연주자들과 춤 사이가 같이 어우러졌을 때의 그 또 특징을 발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짜여져 있는 산조보다는 연주자 기량에 따라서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자유롭게 변화하는 그러한 살풀이 가락에 더 매력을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산조춤의 그 뭐 종류별로 좀 논하자면요, 누구류의 산조냐라는 게 이제 음악적 특징을 가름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성금연류의 가야금 산조냐, 최옥삼류의 가야금 산조냐, 예, 김윤동류의 가야금 산조냐, 산조마다 <clears throat> 그 짜임새가 다르기 때문에 장단은 같지만 그래서 춤 사이가 그 가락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무용가가 선호하는 가락이 어떤 가락이냐. 같은 산조 가락이라도 춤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가락을 선호하게 되는데, 아마 제일 많이 추신 산조가 가야금의 경우는 성금연유가 춤을 제일 많이 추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금연 선생님이 무용 반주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한용 선생님이 춤출 때 직접 성금연 선생님이 가야금을 연주하시기도 했고, 그래서 가야금의 경우는 성금연유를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만일 관악기 중에서 대금 산조의 춤을 춘다 그러면 이생강 선생님 가락에 많이 춤을 추시지 않았나 봅니다. 왜냐하면 이생강 선생님이 굉장히 산조도 즉흥적으로 또 춤에 따라서 그 춤에 맞는 가락도 연주를 해주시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 산조나 춤을 추는 게 아니라 무용가가 춤 사이하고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산조를 선택을 해서 춤을 췄지요. 에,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살풀이 춤 같은 경우에는 박성옥 선생님이 가야금줄을 철사줄로 바꿔서 철가야금을 만들어 가지고 느린 진양 장단을 즉흥적으로 어, 그 춤음악으로 연주를 한 그런 에, 산조 음악이 있습니다. 에, 지금도 아마 그 음악을 에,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옛날 분들은 아주 유행하다시피 박성욱 선생 철가야금 산조에 춤들을 많이 추셨는데, 그런 것이 바로 그 산조의 그 특징을, 에, 이 철가야금이 오히려 에, 명주실로 만든 가야금보다는 울림이 길기 때문에 느린 장단에 아주 그 구슬픈 가락, 계면조 가락의 맛을 깊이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철가야금 산조를 선호했었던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다양한 산조를 선택을 해서 무용가들이 자기의 춤 사이를 그 가락에 얹어서 춤을 췄습니다. 그래서 옛 선생님들은 다 산조춤을 추셨는데 선생님마다 그 가락의 특징이 다른 것은 바로 말씀드린 그러한 산조 음악과의 만남에서 이루어진 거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조가 짜여져 있는 산조는 연주자가 산조를 잘 연주만 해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어떤 춤사위 가락을 붙였느냐라는 이제 무용가의 안무, 또 무용가의 춤사위가 생명력을 갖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연주만 잘하는 게 아니라 그 춤과 다 흥을 같이 해서 함께 호흡을 맞춰서 연주를 하면 더욱 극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산조는 본 가락을 그대로 연주하는 것보다는 무용가와 같이 협의를 해서 그 가락, 많은 가락 중에서 무용이 잘 표현될 수 있는 가락으로 다시 재편성을 해서 무용에 맞게끔 산조 음악을 연주를 하면 무용가들이 더 좋아할 수가 있고 또 더욱 좋은 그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조춤 발전은 이제 산조가 다양한 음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무용가 측에서 그러한 산조 음악을 관심을 갖고 깊이 연구를 하셔서 그 산조 음악의 무용 안무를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 춤 사이를 구성을 잘 해보시면 그러한 산조춤의 새로운 장르를 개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악가가 춤 사이를 만들어서 하기는 어려운 거고요. 무용가가 오히려 반대로 산조 음악을 충분히 이해하고 연구해서 그 가락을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춤 사이와 잘 어울리게 엮어보는 것이 산조춤의 앞으로 발전적인 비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